Yo, what's up? It's nomatimes. 안녕. 오늘은 내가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한다고. 오늘 좀 이것저것 할 게 많은데 오늘 막 말은 많지 않을 거야. 오늘 옷은 이렇게 입었어. 그러면 따라. 지금 원래 운동을 하러 가려고 했었는데 너무 피곤해서 못 가겠어요. 오토바이 타이어가 왔다고 하니 그 부평 내가 가는 오토바이 센터 근처에 있는 타이어를 화물 택배 회사에서 찾고 서울에 밥을 먹으러 go go. 아씨, 개 피곤해. 아 진짜 나 아침형 인간이 아닌가 봐. 지금 시간은 몇 시냐면은 아홉 시 십이 분. 살려줘. 에, 비가 온다고. 비가 온다고. 졸려. 택배를 찾으러 왔는데 택배가 지금 없다고 해가지고 아씨 괜히 왔어. 집 근처도 아닌데 거의 삼십 분을, 삼십 분을 운전해서 온 다음에 지금 꽝이 걸렸어. 아 무슨 인생이 꽝이요? 왜 이러는 거야? 근데 말도 안 되게 아까 비가 자꾸 오다가 이렇게 비가 안 오네. 참 날씨가 이게 웃기네. 아니 지금 아 지금 타이어가 안 와가지고 지금 차에서 그냥 죽치고 있다가 이제 밥 먹으러 서울로 가려고 하고 있는데 피곤해. 이제 오늘 왜 이렇게 피곤하니? 아니, 오토바이를 바꿨는데 오토바이 바꾼 거에 대한 그 포지션이 엄청 생각보다 적응이 안 돼서 몸이 피곤해. 어쨌든 이제 서울로 출발을 해볼까봐. Let's go. 토요일 토요일이라서 그런지 다들 놀러 가나. 왜 이렇게 차가 막히는 거야. 배고파. 진짜 배고파. 아 졸리고 배고프고 그지가 따로 없네. 안다즈 호텔에 도착했다. 밥 먹어야 돼. 나 고프로 두 개다. 이거 두 개 못 보여주나? 지금 어쨌든 미앙이라는 안다즈 호텔에 있는 태국 음식점에 가서 와, 열 체크 거의 한 오백 번 해야 될 것 같아. 안다즈에 있는 미앙이라는 미앙이라는 태국 음식점에 가가지고 점심을 먹고 계획이 없어. 오늘 원래 타이어 바꿔야 돼가지고 되게 바쁜 날이었는데 씨, 타이어가 안 왔어. 미앙을 못 찾겠다. 아니 저긴 것 같은데. 아, 차스. 오늘 우리가 점심을 먹을 곳. <laughs> 여기 미앙이라는 곳은 이런 식으로 이쁘게, 굉장히 이쁘게 돼 있는데 여기 안에서 향 냄새가 나. 향이 겁나 좋다고. 내 스타일. 이런 전구들도 되게 이쁘게 돼 있다. 근데 여기가 뭐라고 해야 되지? 막 좀 태국 음식을 파는데 태국 음식 중에서도 현지의 맛 같은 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하니까 너네도 와서 처먹어봐. 예.
유니콘 색깔도 예뻐.
메뉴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가 종류가 굉장히 많아. 우리는 오늘 겁나게 먹을 테니까 돼지가 될 예정. 코로나 예방을 위해 이것도 작성을 하고 뭘 먹어야 되지? 먹을 준비 됐나? 여기 미앙의 시그니처는 이 푸파퐁커리랑 까빠오 무끄럼 이거를 같이 먹기가 되게 괜찮대. 나 똠양꿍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똠양꿍 먹어봤어?
응.
어때?
약간 한국의 된장찌개 같은 그런 거라.
아 진짜? 먹어볼까 이것도? 그래? 그럼 이거 세 개 하고 샐러드는 내 스타일 아니야.
이거 먹을래, 샐러드.
그래 알았어. 맛있어 보이는 게 굉장히 많은데?
국수도 하나 먹, 국수도 먹어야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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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니처 국수.
응. 그래, 이거.
어, 이 정도 시키고 더 시키면 됐나, 될라나?
응.
그럼 우리가 먹을 거는 쿠이 띠오우 쿠아라는 이게 팟타이 파시유 이외에 중국 기원의 뭐 저저고 쌀국수래. 쌀국수. 그리고 똠양꿍, 이거 까빠오 무끄럽, 푸파퐁 커리, 솜땀, 돼지. 여기에 밥이 안 나온다고 해서 난 밥도 시킬 거야. 모델이 아닌 것 같아. 배고팡. 완전 배고파. 오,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건 국수?
볶음국.
볶음국수. 이게 뭐? <laughs> 모르는 걸로? 그냥 먹어보는 걸로. 아, 식사 맛있게 드세요. 대... 난 대충 대충 찍는 걸로 유명한데. 쏨땀은 미국에서 파파야 샐러드로 그, 부르죠.
이거 하자.
똠양꿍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똠양꿍 먹어보신 분
저요.
나, 아, 나 저 먹어봤어. 언니 좋아해.
어때요? 궁금해. 똠양꿍 제일 궁금해.
고요.
네.
코코넛 크림으로 만들었고 위에는 머랭이고요. 옆에 초록 색깔은 스펀지 케이크, 스펀지 케이크고 여기는 코코넛 젤리세요.
와사비?
웃으셨어.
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아니, 너무 와사비 느낌. 밥을 먹고 이제 경리단길로 경리단길로 향합니다. 우리가 가는 곳은 뭐라고? 또래오래?
철에 오래는 어디서 나?
피클피클 피클피클이라는 카페로 고고! 근데 겁나 막힘. 피곤해요. 지금 한남동 꼼데가르송 갔다가 이제 집으로 고! 좀 이따 이제 왜, 왜 콧구멍을 왜 <laughs> 좀 이따가 집 가서 운동 가고 그때 월미도를 가보자고. 겁나 막혀. 오뎅 산책을 가야지. 그지? 아니야? 앉아. 잘했어. 출발.
이륜차 통행 가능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 이제 운동을 하러 헬스장으로 고고! 이제 운동을 하러 고고! 하지만 가기 전에 커피는 하나 정도는 꼭 마셔주는 나의 습관. 어우, 벌레. 벌레 터진 거 봐. 어우.
이제 운동 끝내고 집에 가서 밥을 먹으면서 영화를 보면 하루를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 가자, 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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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결제 금액 확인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까 전에 샀던 재료들로 밥을 해먹고 이제는 자러 가려고 해. 다음에 보자고. See you guys later. Peace out.